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6장 15절, 19절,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몸뚱이가 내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사셔서 예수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은 거룩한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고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함부로 생각을 하고 함부로 행동을 하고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몸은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2월 달에는 성령을 주제로 하고 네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3월 달에는 세 번쯤 말에 대하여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하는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입술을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하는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거룩한 입술을 가지고 남을 함부로 판단했던 그 모든 죄들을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나의 입술을 가지고 내 사랑하는 형제들을, 이웃들을 함부로 비난하고 비평했던 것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더러운 놈입니다. 벌레만도 못한 놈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놈인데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도대체 네가 다른 사람들을 판단할 수가 있느냐? 마땅치 아니하다고 오늘 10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내가 누구간데, 도대체 내가 누구간데 함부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람을 판단하느냐? 이 세상에 남을 판단해도 괜찮을 만큼 온전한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에게 무시를 당해도 괜찮을 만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각이 서로 다릅니다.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 함부로 비난을 하고 가슴에 깊은 상처를 줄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나보다 약한 사람, 나보다 힘이 없는 사람 비난하고 억울하게 하였던 일들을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다른 사람으로부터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은 경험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하기를 원하는 것은 내가 입은 상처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 때문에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바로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회개할 바를 회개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뉴욕에서 유학을 가서 성악 공부를 하고 있을 때에 뉴욕 중부 교회에서 지휘자로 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김의원 목사님이셨는데 참 훌륭한 분이셨습니다. 신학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그 후에는 총신대학원에 와서 구약학 교수로 오랫동안 수고를 하시다가 은퇴를 하신 김의원 목사님께서 그 당시에 담임 목사님이셨는데 하루는 참 기가 막힌 간증을, 참 하기 어려운 말씀을 해 주셨어요. 비록 신학 박사고 비록 목사님이지만은 사모님하고 사이가 너무너무 안 좋았답니다. 사모님이 의사 선생님인데 두 사람이 얼마나 사이가 안 좋았는지 두 사람이 같이 사는 거는 지옥과 같이 느껴졌답니다. 딸이 둘이 있고 비록 목사님이지만은 내가 이 여자하고 헤어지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도 서로 마음에 맞는 것이 없었답니다. 그래서 사모님하고 둘이 아주 심도 있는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우리 헤어지자, 그렇게 서로 마음을 정했답니다. 그런데 김의원 목사님이 아주 친한 친구가 이 소식을 듣고는 얼마나 마음이 아팠던지 김의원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저 워싱턴에 가면은 크리스찬 부부 학교가 있는데 거기 가서 한 일주일 동안 상담도 받아보고 또 훈련도 받아보고, 그래도 안 되면은 그때 이혼해도 되니까 한번 거기 갔다 올 수가 없겠느냐. 사랑하는 친구가 하도 간청을 하니까 마지못해서 그렇게 사모님이랑 같이 워싱턴으로 비행기를 타고 가셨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교육을 하는데 월요일 날 아침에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목사님께서 노트 두 권을 가지고 와가지고 두 사람이 만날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분하고 억울하고 힘들고 이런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한번 기록해보라고 숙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글을 쓰다가 혹시 잘못 쓴 것이 있으면 지우지를 말고, 혹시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노트를 찢지를 말고 그대로 그대로 다 적어야지 됩니다 하고 부탁을 했답니다. 그래서 목사님하고 사모님이 독방에 들어가가지고 하루 종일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글을 쓰면서 얼마나 분하고 억울한지, 내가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오늘까지 이런 고통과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 살아온 것을 생각하니까 분하고 억울해서 견딜 수가 없고 그렇게 눈물이 나더랍니다. 그렇게 그 노트를 다 적었어요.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내가 어떻게 이 사람하고 살았는고, 자기 자신이 너무 처량하고 비참해서 밤새도록 통곡을 하면서 울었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목사님께서 오셔가지고 두 사람의 노트를 바꾸어 주면서 오전 4시간 동안 그 노트를 10번이고 20번이고 계속해서 읽으라고 숙제를 주고 나갔답니다. 그래서 독방에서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사모님은 사모님대로 그 노트를 읽어 내려가는데, 처음에 노트를 읽을 때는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뭐 얼마나 분하고 억울한지, 내가 당했으면 당했지 뭐 자기가 뭐 억울할 게 뭐가 있어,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두 번을 읽고 세 번을 읽다가 보니까 저 사람이 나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럽고 마음이 아팠을까, 얼마나 억울했을까, 막 피부로 느껴지면서 너무 미안하고 죄송해서 견딜 수가 없더랍니다. 오후 시간이 되니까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두 사람을 한 방에 넣어놓고, 오늘 두 사람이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십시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도 남김없이 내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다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고 문을 닫고 나가셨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잘못했다고, 내가 잘못, 여보 미안해요, 여보 미안해요, 내가 죽일 놈이요, 내가 죽일 놈이요. 두 사람이 붙들고 얼마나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저녁 때가 되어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오늘은 두 사람이 합방을 해야지 됩니다. 꽤 오랫동안 각방을 쓰고 있었는데 두 사람이 같이 한 방을 써야지 되는데 아무 말도 하면 안 되고 두 사람이 손을 꼭 붙잡고 잠을 자야지 됩니다. 그렇게 숙제를 주고 나가셨답니다. 그래서 그날 밤에 목사님하고 사모님하고 두 손을 꼭 잡고 그렇게 잠을 자는데 얼마나 미안하고 고맙고 죄송하고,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해야지, 내가 이 사람에게 상처를 준 것을 다 내 눈물로 닦아내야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그날 밤 잠을 잤는데 오랜만에 참 곤하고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 목, 금 사흘 동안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정을 어떻게 만들어야지 되는지, 어떤 말은 해야지 되는지, 어떤 말은 하면 안 되는지 그렇게 교육을 받고 돌아와서 그날 이후로 행복한 가정을 회복하게 되었고, 지금 목사로서 말씀을 증거하는데 부끄러움 없이 목회를 할 수 있게 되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랑하는 수문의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도 오늘 노트 두 권 사가지고 남편도 한 권 쓰고 아내도 한 권 쓰고 그렇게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피해자가 아니에요. 내가 잔인한 가해자라는 것을 깨달아야지 가정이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내게 상처를 준 것, 그것만 생각하고 분하고 억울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저 사람에게 알게 모르게 그 마음속에 깊은 상처를 준 것을 오늘 기억하시고 눈물로 회개하시면서 다시는 저 사람 마음 아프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내 남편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내 아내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내 부모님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내 자식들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내 사랑하는 친구일 수도 있고, 바로 옆에 앉아있는 여러분의 성도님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에 남을 판단하고 마음에 상처를 준 것을 기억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어떻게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해야 하는가 하면은 내 입에서 쓴물과 단물을 낸 것을 회개하면서 성찬 예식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보면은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겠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입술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낼 때도 있었지만은 또 어떤 때는 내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을 때도 얼마나 많았습니까? 급하게 내뱉고는 나는 뒤끝이 없는 사람이요, 내가 성질이 급해서 그랬지만은 미안해요, 그러면 끝이 나는 게 아니죠. 이미 그 사람은 그 마음속에 지울 수 없는 큰 스크래치가, 상처가 나서 일평생을 고통 가운데 살아야지 되는데, 그건 뭐 내가 성질이 급해서 그렇지 미안해요, 그런다고 어떻게 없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혀는 곧 불이라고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칼은 곁에 있는 사람만 찔러서 죽일 수가 있지만은 혀를 가지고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도 얼마든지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혀를 가져쳐서 혈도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단말은 오늘 우리 성가대원들이 찬양을 하는데 가사가 미고사축 그래. 저 미고사축이 뭔고 싶었더니 미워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미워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거는 단맛이에요. 그 쓴맛은 무엇인가? 억울합니다, 분합니다, 저주합니다, 원망합니다. 이거는 쓴말이고 사탄의 말입니다. 어떤 남편이 술을 마시고 새벽 3시쯤 돼서 집으로 들어왔어요. 그런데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고 꿀물을 가져와. 그래서 아내가 꿀물을 가지고 오니까 벌컥벌컥 마시고는 그 컵을 내팽개쳐서 박살이 났어요. 그리고는 그냥 거실에 오버이트를 하는데 막 있는 대로 다 토해내고 막 엉망진창이 된 거예요. 그러고는 이 남편이 잠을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눈을 뜨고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아이고, 내가 어젯밤에 내가 술 처먹고 와가지고 틀림없이 무슨 행패를 지겼을 건데 이제는 내가 죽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눈을 뜨고 살며시 옆으로 보니까 마누라가 없어. 그 마누라는 서문교회 권사님은 아니지만 어떤 게 권사님이라 주일날 아침에 교회를 가고 없는데, 아이고 다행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거실로 나와보니까요, 얼마나 깨끗하게 청소를 해놨는지 몰라요. 아, 또 우리 집사람이 어저께 화가 많이 났을 텐데 이렇게 청소를 깨끗하게 해놨구나, 그렇게 놀라면서 부엌으로 가니까요, 진수성찬을 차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옆에 조그마한 편지가 하나 있는데, 여보, 술 마시고 속이 쓰릴 텐데 오늘 아침 두둑하게 드시고 교회 꼭 오세요, 기다릴게요, 사랑합니다, 이렇게 편지를 써놔놓고는 교회를 간 거야. 하도 신기해가지고 보통 때는 안 그랬거든요. 그래서 딸을 불렀어요. 영숙이는 우리 마누라 이름입니다. 뭐 다른 이름 되면 또 골치 아플까 봐. 그러니까 딸이 쫓아왔어요. 내가 어젯밤에 술 먹고 내가 실수 많이 했지. 아빠 말도 하지 마, 말도 하지 마. 아이고 막 오버이트하고 막 다 때려 부수고 고래고래 고함 지르고 막. 그런데 아빠가 말 한마디 잘해가지고 그렇게 용서받은 줄 알아. 그러더라. 내가 무슨 말 했는데? 그러니까 딸이 말을 하기를, 그 아내가 그 남편이 다 토하고 옷이 더러우니까 그 옷을 벗기고 새 옷으로 갈아입히려고 하니까요, 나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는 몸이야, 손대지 마!
이 말 한마디를 했더니 그 아내가 얼마나 행복하고 좋았던지요. 콧노래를 부르면서 청소를 다 하고 아침에 남편을 위해서 진수성찬을 차려놓고 그렇게 찬송을 부르면서 교회로 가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 한마디가요, 나는 사랑하는 아내가 있는 몸이야, 손대지 마. 그 말 한마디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입으로 무슨 말을 하든지요, 우리가 장차 천국에 가면은 내가 이 세상에 있을 때 했던 그 모든 말들을 다시 녹음기를 재생하듯이 듣는 날이 오는 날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조심해서 조심해서 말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에 하나님, 내 입에서 썬물이 나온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앞으로는 내 입에서 단물이 나오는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11절 말씀에 보면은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겠느냐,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열매를 맺어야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입술의 열매를 맺으면서 산다면 그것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다가 앞에 네 이름은 감람나무 그렇게 적어놓고 팻말까지 붙였다고 할지라도 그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맺힐 때에 결단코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지 아니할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무화과 열매를 맺는 것이고 감람나무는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숲에다가 한 그루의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근데 무화과 나무가 너무 외로워 가지고 사방에 전부 포도나무가 있어서 포도를 맺는데 자기 혼자서 무화과 열매를 맺는 것이 좀 쑥스럽고 그래가지고 무화과 나무가 포도를 맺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살 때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주위에 가득 찼다고 해가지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입술에서 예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입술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성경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세상 속에 들어가서 살지만은 우리는 하나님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농담하는 것도 우리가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말을 가려서 해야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입술은 내 것이 아니고 피값으로 사신 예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내 입술은 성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늘나라 이야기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이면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세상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모이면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하지만은 세상 사람들은 사탄 마귀의 노래를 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말을 하고 똑같은 노래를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나의 입술에서 탄물이 나오기를 원하고 나의 입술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기를 원하지만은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아무리 결심하고 아무리 맹세해도 쓴물이 나오게 되고 나쁜 열매를 맺게 되니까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괴롭습니까? 우리들의 결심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는 연약하고 보잘것없지만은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마시게 될 때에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맺을 수 있는 입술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할 때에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입술에서 탄물만 나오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능력과 이 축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소원하면서 오늘 이 성찬 예식에 참여하심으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서문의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